안녕하십니까. 저는 로스산토스의 수호자 짜잔 레오입니다. 우리 어벤져스는 오늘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이렇게 네 명이 모였습니다. 이 악의 근본지를 찾아 들어가서 우리의 어벤져스가 다 악의 무리를 소탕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아, 준비됐지? 오케이. 그리고 넌 좀 말 좀 들어. 너, 너, 너. 구독과 좋아요 제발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레하. 저는 짜잔 레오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지금 시민분들이 어, 싸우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갑자기 이렇게 화를 내시면서 싸우고 있어요. 가장 재밌는 건 싸움 구경인데요. 오, 여자분이 굉장히 잘 싸우는데요. 어퍼컷까지. 어, 어, 야, 내 남자친구를 왜 때려? 이년이? 어, 내 여자, 아, 내 친구를 왜 때려 하면서 이 대 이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 대 이로. 와, 와, 지금. 와, 여자분들이 굉장히 싸움을 잘합니다. 여자는 뭐 머리를 잡아 뜯, 뜯는 게 아니고, 와, 주먹으로 파, 파, 오, 잽. 와우. 지금 과연 이 개싸움 남자가 이길 것인가 여자가 이길 것인가. 오우, 야, 짜스 짜스 짜스. 와. 자, 지금 도시가 이 고담시가 난리가 났습니다. 부동카동카를 외쳐야 될 시점에 한 곳을 이렇게 응시하거나 아니면은 저렇게 화가 나서 싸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증상이 뛰어가다가 이렇게 막 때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뛰어가다가 때리고 또 때리고 또 때리고. 보통은 지금 어 여자분들이 약자가 아닙니다. 지금 여자분들이 굉장히 싸움을 잘해요. 자, 이 지금 이 증상이 뭔지 제가 한번 아 이거를 좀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민분들이 일도 안 하시고 이렇게 한 곳을 응시를 하거나 응시했다가 눈이 마주치면 이렇게 싸우러 가거든요. 이건 좀비 사태.
그리고 연가시 사태를 뛰어넘는 지금 폭력 사태가 이 도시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지 탐정 레오가 하나하나씩 다 낱낱이 나라를 위해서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너무나도 큰일입니다. 너무나도 큰일이에요. 사람들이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한 곳만 응시하고 있습니다. 어, 저쪽에 악당들로 보이는 빨간색의 무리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사람들이, 아, 이거 너무 큰일입니다. 로스산토스를 제가 구출해야 돼요. 일단 저쪽으로 가서 어떤 악의 무리들이 어떤 짓을 펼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쪽에서는 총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뛰어. 뛰어. 어, 여기 악의 무리들이 시민들을, 어, 조심하십시오. 어, 어, 경찰이, 어, 제가 나쁜 놈인 줄 알고 계속 쏘는데요. 어, 제가 죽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 야, 사망했는데 왜 안 죽어? 어, 내 몸이 왜 이러지? 어, 내 몸이 왜 이러지? 어, 어! 나는 원래 천둥의 신 토르였다. 오늘 이 사태를 이 토르가, 천둥의 신 토르가 아스가르스에서 이곳으로 날라왔다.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든 주범 어디 있는지 난 다 알고 있다. 그 주범들을 향해서 처벌을 하러 난 출동하러 가겠다. 야, 다 일로 와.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애들이. 야, 일로 와. 아, 아, 이 새끼야. 아우, 아우. 야, 나를, 야, 나를 때리면 어떡하냐. 천둥의 신을. 서, 빨리. 야, 다른 애들 어디 있어? 야, 아이언맨 어디 있어? 아이언맨 빨리 오라 그래. 어? 야, 제인을, 야, 아이언맨, 야, 빨리 오라 그래, 아이언맨. 야, 와, 빨리. 야! 야, 와, 빨리. 야, 와. 야, 그만 놀고 빨리 와. 어. 와, 모여, 모여, 모여. 일렬 정대로 모여. 시청자분께 인사하게. 자, 모여. 어. 모여. 어. 자, 여기 보고. 여기 보고. 그래, 여기 보고. 아, 여기, 여기, 여기 헐크 딱 옆에, 헐크, 너도 헐크 옆, 옆에서 헐크 옆에. 아, 쟤 또 어디 가? 야, 오프닝 인사해야 된다니까 자꾸 어디 가? 아, 화딱지나게 하네. 와, 빨리. 아, 말 더럽게 안 들어요, 진짜. 서, 빨리. 아, 야, 여기 안 되겠다. 아, 야, 안 되겠어, 여기. 야, 조금만, 야, 조금만. 야, 조금만 다른 데 가서 인사하고 다시 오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로스산토스의 수호자 짜잔 레오입니다. 우리 어벤져스는 오늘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이렇게 네 명이 모였습니다. 이 악의 근본지를 찾아 들어가서 우리의 어벤져스가 다 악의 무리를 소탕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아, 준비됐지? 오케이. 그리고 넌 좀 말 좀 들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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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언맨 너, 어, 그래, 빨리빨리 오고 이렇게, 어? 아까 전에는, 어? 자식아, 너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와, 다시 와, 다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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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말 들어, 알았지? 어? 와, 빨리. 안 때릴 테니까 와. 야, 내 눈 쳐다봐. 내 눈 쳐다봐. 내 눈 쳐다, 내 눈 쳐다봐. 자식이 형이 이야기하는데 와, 빨리. 알았어, 그만 때릴 테니까. 그래, 형 눈 쳐다봐야지. 이제 알았지? 너 혼자 막, 막 까불지 마. 너 깝치고 다니지 마. 너 세다고. 알, 알았어, 몰랐어? 어? 알았어, 고개 끄덕여. 옆으로 흔들어? 옆으로? 자식이. 야, 헐크. 너도, 너, 너도 마찬가지야. 어? 너도. 너 요즘에 애들이 기강이 빠졌어요, 아주. 어? 알았지? 안 그럴 거지? 어, 오케이. 야, 쫄아가지고 그냥. 음, 괜찮아, 넌. 자, 좋아. 야, 우리 어벤져스 일로 와봐. 어. 자, 지금부터 간다. 어. 자, 가서 너네들이 헤집고 싶은 대로 헤집어. 알겠지? 자, 출발. 야, 시민들은 건들지 말고. 아씨, 진짜. 아, 내 맘대로 되는 게 없어요. 야, 얘네 또 어디 갔어? 아이고, 씨, 새끼가 저거. 시민들은 내가 건들지 말라 그랬지. 시민들 건들지 마. 야, 가자. 저희 적의 근거지로 출발!
자, 좋아. 야, 너네 마-, 니네 방식대로 한번 다 해봐. 어. 저 날아가는 거 뭐야? 사람이었네. 어, 아이언맨. 자, 어, 친구들이 어떻게 싸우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우와. 야, 스파이더맨은 어디 갔냐? 야, 스파이더, 야, 스파이더 어디 갔어, 얘? 얘 또 쨍겨? 얘 또 쬐어? 야, 스파이더맨 어디 갔어, 얘? 얘 아까 전에 내 등에다가 거미줄 붙이고 다니던데. 그래, 얘 너는 나니까는 확실히 날 따라, 아, 새끼야. 아우. 야, 형을, 야, 형을, 어? 형, 형 잡고 다니지 말라 그랬지, 너. 아니, 뛰어오면 되잖아. 쟤, 얘는 나니까 그런 거고, 너는 점프를 뛰어서 나한테 오면 어떡하냐. 내가 밑으로 땡구르르 하는데. 그래, 저기 가. 야, 근데, 야, 스파이더맨 또 어디 쬐어, 쟤. 자, 저는 토로 형의 명령에 따라 여기를 다 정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저는 토로 형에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저거, 야, 헐크 들었어, 저거. 대박. 와, 혼자 잘 싸우는데. 와, 역시 헐크 혼자만 데리고 다니면 일당 백이라니까. 오, 저는 힘 안 빼도 될 것 같은데요? 좋아, 죽었어. 사망됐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겠지? 어, 정상적으로 돌아왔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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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러분들 기뻐해 주십시오. 로스산토스의 길거리는 예전과 같이 평화를 찾았습니다.
사람들도 거리를 다니고 그리고 아주 행복하게 커피를 마시면서 사람들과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이로써 다시 한번 토르로 변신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레버. 아! 아, 씨, 제가 이 사람아, 이 사람아, 감히 나를, 나를 내가 누군지 알고, 내가 바로 천둥의 신 토르다! 어딜 가느냐? 널 아스가르드에서 죽여버리도록 하겠어. 감히 천둥의 신을 농락해? 감히 나를? 자, 지금부터 천둥의 신 스킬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디 감히 천둥의 신한테! 피카츄 백만 볼트! 아니, 저놈이? 잠깐만, 저놈이 이게, 이게 안 먹혀? 그러면 아까 전 그거 어디 갔지? 이거, 이거 스톰 말고, 어, 이거 스톰으로 가야겠다. 감히 천둥의 신에게, 천둥의 신이시여, 토네이도!